안녕하세요. K2 보험입니다. 달라스 포트워스 지역에서 시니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박물관과 미술관이 있습니다. 알고 계셨나요? 다양한 공간에서 혜택을 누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답니다. 달라스 지역 박물관 1. 달라스 미술관. 달라스 미술관은 모두에게 일반 입장을 무료로 제공합니다. 다양한 전시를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니 꼭 방문해보세요. 2. 페로 자연과학 박물관. 페로 자연과학 박물관은 SSI 혹은 SSDI 혜택을 받으시는 시니어에게 입장료 할인을 제공합니다. 3. 크로우 아시아 미술관. 크로우 아시아 미술관은 항상 무료 입장을 제공하며 다양한 아시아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특별 전시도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포트워스 지역 박물관 1. 포트워스 현대미술관. 포트워스 현대미술관은 60세 이상 시니어에게 입장료 할인을 제공합니다. 금요일엔 모두에게 일반 입장을 무료로 제공합니다. 현재 시니어 티켓 가격은 $12입니다. 현대미술 작품을 저렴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. 2. 킴벨 아트 뮤지엄. 킴벨 아트 뮤지엄은 일반 컬렉션에 무료 입장을 제공합니다. 3. 에이먼 카터 미술관. 에이먼 카터 미술관은 무료 입장을 제공하며 다양한 미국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시니어 할인과 상관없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달라스 포트워스 지역에서 시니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박물관과 미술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문화생활을 즐기면서 혜택도 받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이런 내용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